오늘 좀 과한가?
선배, 저 얼굴에 뭐 붙은 것 같은데 떼주시면 안 돼요?
응? 내가?
손이 없어서.
잠깐만. 이제 너가 떼면 되겠다.
아, 선배.
야, 왜 이제 와?
아, 언니! 언니, 오늘 왜 이렇게 예뻐요?
빼길 잘했다.
야, 뭐해?
친구에게 들키면 안 되는 것. 아, 이거 어떻게 하더라.
선배. 저 이거 모르겠는데 알려주시면 안 돼요?
아, 잠깐만.
아, 나도 그냥 물어볼걸.
된 건가?
되긴 뭐가 됐냐? 야, 정태산, 이거 좀 도와줘라. 그거 내가 볼게. 그 이게
야, 넌 아직도 이걸 모르냐?
나 알거든. 잠깐 헷갈린 것뿐이야.
알았어. 자, 여기 봐봐. 보면은 원래
짝사랑을 오래 하면 생기는 습관.
이렇게 보면은 설탕
사소한 다정함에서 의미를 찾는다.
여기 한 다음에
아!
집중하시죠.
아, 나 잠을 잘 못 자서 그래.
뭐야, 너 어제 10시에 잔다며.
그러려 했는데.
언니, 어제 잠 못 잤어요? 저도 그래서 오늘 얼굴 완전 부었는데.
근데 완전 똑같은데?
진짜요? 저 이거 엄청 부은 건데? 선배가 봤을 땐 어때요?
그럼 여기 때려봐. 붓기 빠져.
겨드랑이?
응.
붓갱이 부었구나.
다들 잠 못 잔 것 같은데 빨리 찍고 가자.
네. 화이팅! <laughs>
내가 봐도 귀엽다. 너가 봐도 귀엽겠지?
수고하셨습니다.
촬영 한 번만 하면 온몸이 아프냐.
전 괜찮은데. 선배 나이 들어서 그런 거예요.
야, 나이 차이 얼마나 난다고. 맞다. 이거 학교 장비 아니야?
아, 맞네.
아, 그럼 이거 반납하고 집에 가고 나머지는 여기 정리하는 거 어때요?
좋은데? 그래? 가위바위보?
있지?
묵지? 나?
저 보낼 거예요.
묵지!
아,
<laughs> 그럼 우리 반납하고 간다? 가자.
그 선배 늦게 낸 거 같은데 다시 한 번만 하는 거예요.
어, 아니야. 가자, 현주야. 야, 우리 간다.
잘 가.
안녕. 아, 네.
야, 너 저거 들어, 저거.
야, 나 들 수 있어.
알아. 저게 더 무거워서 그래.
귀여운 사람 좋아하냐고 물어볼까?
너 근데
아, 이거 너무 티나나?
뭐야? 뭐 할 말 있어?
아니야, 없어. 그냥 너 일 좀 열심히 하라고요. 장비 정리 내가 다 한다.
뭐래, 내가 다 도와줬구만.
야, 내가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다 달랐거든?
아, 잠깐만. 우리 좀만 쉬었다 하자.
됐다. 이제 집에 가자.
너 근데 나한테 말할 거 있어?
할 말? 없는데?
그래? 뭐 없으면 말고.
지금이 아니면 못 말할 것 같아서.
있어.
뭔데?
너 귀여운 스타일 좋아해?
어?
아니, 그냥 궁금해서.
그게 궁금했어? 왜?
다들 귀여운 거 좋아하니까 너도 그런가.
근데 그거 말고 내가 누구 좋아하는지는 안 궁금해?
너 좋아하는 사람 있어?
응.
누구?
지민아. 지민아. 유지민. 잘 잤어?
너 잤어?
다 치웠어. 집 가서 편하게 자.
나 잤다고? 얼마나?
나 저거 다 치우는 동안? 야, 너 자가지고 나 혼자 치웠잖아. 나중에 갚아라.
아, 꿈.
<laughs> 야, 나 진짜 잤어?
어. 아, 너 근데 무슨 꿈 꿨어? 웃으면서 자던데?
아, 됐고야. 근데 우리 촬영 끝나는데 캔맥이나 할까?
나 알바 됐다.
촬영 끝나는데 알바까지? 너 진짜 대단하다.
어, 나 늦어서 먼저 갈게.
혼자 기대하고 속상해하는 내 가장 큰 습관은 너를 좋아하는 것.
깜짝. 이게 뭐예요?
같이 마셔줄까요? 혼자보단 둘이 낫잖아요.
저 혼자가 좋은데요?
그럼 셋! 아, 제 이름은 기억나요?
어, 재미?
재현이라니까요.
아, 알아요. 기억해요. 장난, 장난.
내가 제 이름을 개명하든가 해야지.
저 그럼 뭐 하나 물어봐도 돼요?
네.
그 남자들은 보통 귀여운 여자 좋아하죠. 그 귀여운 여자가 이쁘기까지 하면 더더욱.
설마 그쪽 얘기예요?
아니요, 저는 귀여운 쪽은.
귀여운데 왜? 진짜 귀여워요. 왜 본인은 모르지?
이건 내 짝사랑 이야기.
타임.